네, 연세대 유니폼 입고 있으니까 마음에 듭니다. 어, 유기상 이천일 년 사월 십칠일 국적 대한민국, 키 백구십, 체중 팔십이 킬로그램인데요. 키는 맨발로 한 팔십팔 정도 나오고요. 체중은 한 지금 한 팔십삼, 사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 포지션 슈팅가드, 아직 부족하지만 네, 해야죠. 네, 슈팅가드. 학력 상광초등학교, 용산중학교, 용산고등학교, 연세대학교, 네, 재학 중. 제가 이 용산에서 다, 아, 뭐 저는 딱히 그렇게 막 프로에 대한 그 부담감을 가지려고 하고 있진 않고요. 지금 현재 저희 팀이 어떻게 나가는지만 지금 저는 다 꽂혀 있어가지고 그 신경 쓸 겨를이 없네요. 네. 아까 저희 오전에 몸풀 때 와가지고 네, 대화 좀 나누고 네, 온다 했는데 왔네요. 아, 많죠. 네. 어, 기밀입니다. <laughs> 어, 용산고등학교 재학 시절 팀의 주 득점원이자 에이스로 활약하였다. 삼 학년 때는 김태환과 함께 팀을 이끌었다. 워낙 뛰어난 유망주였기에 상위권 대학에서 오퍼가 많이 들어왔으며 고려대학교와 연세대학교의 구애 끝에 연세대학교에 진학하였다. <laughs> 네. 맞아요. 태환이랑 삼 학년 때도 성균관대 네, 정백원이라고 셋이 열심히 했고요. <laughs> 막 뛰어난 유망주까지는 아니고 아직 많이 부족하고요. 또 그래도 연세대학교에 진학한 거에 대해서 되게 후회는 일도 없습니다. <laughs> 사실 이게 좀 얘기하면 긴데 <laughs> 제가 어, 그 용산고 시절에 이성호 선생님한테 어, 저는 연세대학교를 가고 싶다 네, 이렇게 말씀 드려놔서 그 외에는 잘 이렇게 제가 잘 못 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맞는 말이죠 뭐. 여기서 오기를 부린다 해서 뭐 지금 뭐 바꿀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네, 차차 글을 바꾸도록 노력해봐야죠. 네. <laughs> 아, 네, 예, 미분이랑은 일단 중학교? 거의 고등학교 올라와서부터는 계속 뭐 서울시대든 이렇게 만나면서 친분이 있었고요. 네, 지금 뭐 딱히 지금 또 이상백배 가서 이렇게 훈련하면서 많이 친합니다. 네. 어쨌든 재능과 실력에 있어서는 이천일 년생 현역 선수들 가운데 최고 레벨이기 때문에 박무빈과 함께 얼리로 나오면 lottery pick은 떼놓은 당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러나 선수 자신은 얼리로 나가지 않기로 결정했다. 무빈이랑 관련된 게 많네요. <laughs> 아, 일단 아, 그냥 뭐 제 팬분이 좋게 봐주셔서 써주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본래 삼 학년을 마치고 얼리로 나온다는 썰이 파다했는데 유기상 말로는 본인이 얼리로 나가게 된다면 이천이십삼 년에 <laughs> 사 학년 김건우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 현재 대학리그에서 전성현 다음으로 제일 강한 슈터라고 평가받고 있다.
아, 그 뭐 생각이야 뭐 해볼 수 있는데 또 이제 저희 준석이가 이제 부상으로 이제 또 나가게 되고, 또 이제 저는 솔직히 말해 좀 개인적인 욕심이고 제가 나가게 된다면 이제 준석이는 이제 좀 더 프로나 가면은 이제 좀 더 좋은 시설에서 관리받고 또 그 선수의 미래도 있기 때문에 차라리 제가 좀 한 발 빼고 건우랑 같이 좀 일 년 동안 뭐 농구도 농구인데 또 농구 열정으로도 많은 추억도 쌓고 해보려고 <laughs> 남기로 했습니다. 아, 또 과분하죠. 오늘 뭐 경기 보였으면 삼 점 뭐 <laughs> 그런데 그래도 이제 프로 가면은 또 성현이 형보다 더 잘하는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자 케이비에스 조이 예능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해 연세대 선배 서장훈에게 조언을 들었다. 그때 그게 제가 그때 할 질문이 없었는데 그래서 그게 피디님이 아, 저 하나 추천해주세요 해가지고 <laughs> 추천해주셔서 이제 대학 가면은 뭐 어떻게 하냐 뭐 그런 거 여쭤보라고 해서 그거 여쭤봤던 것 같은데, 네, 농구에 더 집중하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가 시작이다라고. 네. <laughs> 네, 네, 적당히 즐기고, 네, 뭐 이제 프로 가서 이제 또 살아남는, 오래 살아남는 방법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네, 네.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나와 이정현이 롤모델이라고 밝혔다. 어, 일단 저도 슈터고 하다 보니까 이제 성현이 형 하는 걸 보고 딱 너무 매료돼가지고 <laughs> 그렇게 누군가 물어보면 항상 성현이 형이 롤모델이어서 그렇게 말, 말하고 있어요. 아, 부친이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 테니스 국가대표 출신으로 알려졌으며 현재 여자 테니스 국가대표 사령탑을 맡고 있다. 아니요, 이건 틀렸어요. 다 맞는데 테니스가 아니라 그 연식정구, 저희 아버님은 네, 연식정구 옛날부터 선수 하셔가지고 집에 메달이 되게 많습니다. 아시안게임. 그래서 <laughs> 군대 면제도 받았고요. 저희 엄마도 네, 같이 똑같이 국가대표 선수 출신하셔서 두 분 다 세계 랭킹 일 위 찍으시고, 네, 되게 그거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요. 지금 저희 아버님은 또 여자 국-, 국가대표 정구 감독님이셔서 지금 진천 선수촌에서 아시안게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아버, 아빠는 이제 농구 선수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하지만 운동 선수로서는 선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항상 이 마인드와 멘탈적인 부분에서 항상 많이 배웠던 것 같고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뭐 학교 근처에 살아가지고 이제 오늘 경기 하니까 이제 친구들 후배들도 많고 이제 동기들도 경기 뛰니까 네, 애들 경기 보고 싶어서 네, 왔어요. 어, 뭐 작년 초까지 뛰었다고 했는데 사실 저는 홈 경기에서 이제 두 경기밖에 못 뛰었어요. 이제 두 경기 때 이제 다치면서 못 뛰었는데, 그리고 이제 저 경기 뛸 때는 이제 사실 그 그때 코로나 시즌이라서 이제 뭐 학부모님들만 보러 오고 이제 관계자분들만 많이 보러 와서 이런 대학 경기의 느낌을 못 받았는데, 이렇게 사람들도 많이 경기도 오고 이렇게 많이 찾아줘 주시니까 너무 재밌어 보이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기상이 항상 자주 연락하고 매일같이 연락을 하고 있고 뭐 오늘 또 잠시 봤었고 오전에 네, 그 정도로 가깝게 지내고 있어서 네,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제가 사실 뭐 프로 선배라고 해서 제가 뭐 많은 경기를 뛰지 않아서 사실 뭐 비슷한 시기인 것 같아요. 저도 뭐 그렇고 기상이도 그렇고. 근데 뭐 기상이는 정말 말 안 해도 정말 자기가 정말 엄청 제일 열심히 하고 제가 본 선수 중에 가장 열심히 한 선수거든요. 그리고 워낙 농구도 좋아하고 해서 이제 앞으로 정말 중요한 시기지만 기상이는 그런 걸 신경 쓰지 않고 자기가 할 일 열심히 할 거라고 믿고 있고 다치지 말고 이 대학생활 마지막 이렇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